안녕하세요 한국어 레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만 중국어 회화 기초부터 일상 회화까지의 영서입니다 3강을 맞이해서요 제가 조금 친근한 인사법 하루어를 붙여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렸는데요 시간 지나시면 차츰차츰 좀 익숙해지실 겁니다 자 그럼 우리 오늘도 3강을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여러분 웬첫 장부터 이렇게 문제가 많냐 하실 수 있는데요 복습 퀴즈입니다 한번 같이 보실게요 헷갈리는 발음만 골라서 복습을 해보자. 운모랑 보금모입니다. 일단 이 운모랑 보금모가 좀 기억에서 사라졌다 할지라도 여러분들 다시 가서 막 복습을 하실 필요가 전혀 없고요. 이제 많은 학습자분들이 배우시면서 헷갈리는 부분들은 한정적이기 때문에 제가 딱그 부분들만 골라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푸시면서 어렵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 하지만 이제 이거를 너무 깊게 막 기억하시고 공부하시려고 하시는 것보다는 아, 그랬었지 하고 또 넘어가 주시면서 새로운 개념을 쌓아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운모를 한번 조금 훑고 가볼게요. 운모. 뭐가 있었죠, 여러분? 아. 이거는? 오어이우일 이렇게 총 여섯 가지가 있었습니다. 자, 이것들이 합쳐지면서 보음모를 만들어 냈었죠. 우리 한번 읽어 봅시다, 여러분. 자, 요거 한번 어떻게 읽었을까요? 요거? 의어이인가 아니죠, 여러분. 이거 어떻게 읽었었죠? 에라고 읽었었습니다. 자, 에 한번 찾아볼까요? 여기 있죠. 잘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이니까 우인가? 우이도 틀린 것은 아닌데, 여러분. 이게 쓸 때만 UI로 쓰지만, 우리가 중간에 생략이 된게 하나 있었다고 했었어요. 에가 생략이 되면서, 우리가 읽을 때는 반드시 OA라고 읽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아, 원래 이렇게 복잡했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헷갈리는 것들만 넣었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헷갈리시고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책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쭉쭉 이어 나가시면 됩니다. 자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읽으면 되겠죠. 은느니까 음, 은 음, 찾으시면 되겠죠. 자은 음 어디 있을까요? 네 여기 있네요. 잘하셨어요. 자그 다음에 얘는요 여러분. 이거 진짜 걸핏하면 저도 저 또한 이안이라고 읽게 되기 쉬운데요. 이게 이안이 아니고 이엔이었죠. 이엔, 이엔, 어디 죠 네, 여기 있습니다. 이엔, 우리가 자, 이엔할 때도 이엔자를 썼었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으하고 어리니까 을 찾으면 되겠네요. 어디 있죠? 여기 있네요. 자, 얘도 우하고, 뒤에 안이 같이 붙었으니까 오안 그대로 읽어주시면 되겠죠. 자 오안 여기 있습니다. 자 얘는 여러분 얘도 그대로 읽어주시면 됩니다. 이하고 의어가 아니라 에해서 이에라고 읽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에 이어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는요 이하고 아해서 이야 이쪽으로 이어주시면 되겠죠. 자 여러분. 여기에서 약간 이런 식으로 한 번씩 확인을 해 주시면 좋아요. 아, i랑 a는 e라고 있고, i a n은 en이라고 있네. 요 정도만 체크만 해 주시고 넘어가 주시면 좋습니다. 자 우리 두번째 볼게요 여러분 헷갈리는 발음만 골라서 복습해보기 성모랑 운모가 같이 합쳐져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바로 성모를 배웠었기 때문에 조금 익숙하지 않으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한 가지만 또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우리 성모에서는요 중요했던 게 뭐냐면 얘였어요 쯔, 츠, 쓰, 르 이런 아이들이요, 아이를 만나면, 이를 만나면, 얘네가 이로 발음이 되는 게 아니라, 뭘로 발음됐었다? 으로 발음됐었죠, 으. 그죠 으로 발음이 됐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만 확인하시면서 문제를 푸신다면요, 여러분. 우리 전혀 어, 틀릴 문제가 없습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어, 바로 나왔네요, 여러분. Z랑 I가 합쳐져 있어요. 자, 그럼 이거 어떻게 읽을까요? ᄌ 이렇게 읽겠죠? 자, ᄌ 한번 이어줘 봅시다. 잘하셨고요. 자그 다음에 Q 자는 제가 여러분 츠츠츠치 치, 치, 치 소리 난다고 알려드렸었어요. 그래서 얘네는 뭐 여기 해당이 안 되니까 치라고 그대로 읽겠죠. 자치 이쪽으로 이어주시면 됩니다. 치. 자그 다음에 여러분 얘는 너무 쉽네요. 그쵸죠르 하고 어니까러 러라고 읽어주시면 되겠죠. 자러 어디죠? 여기죠. 자 그다음 요거는 어떻게 읽을까요 여러분? 이거 C를 어떻게 읽었었죠? 츠라고 읽었었죠? 그래서 츠어 해서 츠어, 츠어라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자 츠어 이쪽에 있습니다. 자 그다음에 여러분 요거는 어떻게 읽을까요? 쯔이 해서 쯔라고 읽어주시면 되겠죠? 쯔 이쪽으로 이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다음에 여러분 이 H가 있으면 어떤 발음이라고 말씀드렸었죠? 굴리는 발음, 권설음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그 대신에 우리가 권설음을 막 굴리는 게 아니었다 대만 중국어는 살짝만 굴려 주시는 게 핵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칠 아니라 츠츠츠 이런 식으로 발음하셨었죠 자, 여기 보시면요 이 동글뱅이가 약간 발음을 굴린다는 뜻에서 제가 이렇게 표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이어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 ri 어 여기에 해당이 됐었죠 이렇게 되면 아이가 으 소리가 난다 그래서 르르르르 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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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소리가 나겠죠 자르 찾아줘 볼게요 이쪽으로 이어주시면 되고 자 그다음에 얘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츠 하고 이가 같이 붙었는데 얘네들이 같이 붙으면 은 소리 나기 때문에 츠 소리 난다 그래서 이쪽으로 이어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병음이 정말 이렇게 막 성모, 온모, 성조 합쳐지면서 되게 많아요. 그래서 한 번에 끝낼 수가 없어요. 한 번에 끝내면 그거는 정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한 번에 끝낼 수가 없고 조금씩 자주자주 반복을 하면서 공부를 해주셔야 비로소 좀 중국어가 쉬워지고 내 것이 된다는 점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진도 부분 바로 한번또 넘어가 볼까요? 네, 여러분, 우리 인삿말 파트로 넘어오셨는데요. 우리 그림들을 보면서 어떤 인삿말일지 한번 예측을 해볼까요? 자, 여러분, 그림 세 가지가요. 다뭘 의미하는 것 같으세요? 네, 맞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이죠. 그래서 여기 한번 적어 주실게요. 아, 점, 저 인삿말. 아, 어. 아, 점, 저. 자, 중요한 것부터 말씀드리면요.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은요. 얘랑 얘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가 많이 쓰이고요. 이나진사는잘안 쓰여요. 보통 메일이나 아니면 뭐 공적인 좀 어, 문서? 그런 곳에 많이 쓰이는 것 같고요. 이두 가지 아침이랑 저녁 인사가 평상시에 정말 많이 쓰이는 인사말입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보시면요, 여러분 이세 가지가 다 똑같은 글자를 하나씩 가지고 있어요. 여기 글자를 들여다 보시면 보이시죠, 여러분? 자 이게 바로요, 여러분 편안할 안자입니다. 제가 여러분 한자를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요. 한자를 아시면 중국어 단어를 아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는 거고요. 알려드리지 않는 단어들도 있거든요. 그런 단어들은 그냥 아시나 모르시나 어, 중국어 단어를 외우시는 크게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안 알려드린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때, 이때, 이때 편안해라 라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아침조 자가 앞에 붙었어요. 아침조 자, 편안할 안자서서 발음도 비슷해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시겠어요, 여러분. 자오 안, 그쵸? 자, 여러분 조금만 부드럽게 이어서 읽어볼게요. 자오 안, 자오 안. 좀더 빠르게 읽어볼까요? 자오 안, 자오 안, 자오 안, 네, 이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그 대만 가시면요 아침 식사를 파는 식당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거기를 이렇게 지나가시다 보면은. 막 이렇게 직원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짠짠짠막 이러시거든요 네, 그게 바로 이제 이자안 인사입니다 네, 좋은 아침입니다 이런 뜻이겠죠 자그 다음에 우리 두 번째 인사 한번 보겠습니다 낫 인사겠죠 얘는요 낫오자를 써서 낫오자 편안한 안자 얘도 발음이 비슷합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우안 그쵸, 여러분. 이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우, 안. 얘도 좀 편하게 읽어볼까요? 우, 안. 우, 안. 우, 안. 우, 안. 우, 안. 자, 그래서 여러분, 얘의 뜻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약간 뭐, 좋은 낮입니다? 이렇게 인사를 할수 있으려나요? 어, 근데, 이렇게 좋은 하루 되세요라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런 식으로 쓰이지는 않거든요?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라고 기억하시면 조금 틀리게 쓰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기억하시지 마시고, 그냥 이제, 뭐, 좋은 오후 되세요 이 정도인데 잘 쓰지는 않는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보실게요. 자, 여러분, 이한 자는요, 늦을 만 자입니다. 늦을 만자에 편안한 안자를 써서 우리가 어떻게 읽게 되냐면요. 이렇게 읽게 돼요. 자, 여러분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우, 안 해서 완, 안 하시면 되겠죠? 완, 안, 완, 안. 좀더 빠르게 해볼까요? 완, 안. 완안완안안 이렇게 자 대만 발음 여러분 약간 흘리면서 얘기하는 거 포인트인 거 아시죠 <laughs> 자 그래서 완안완안완안 안, 안 이렇게 읽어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얘는요 여러분 뜻이 어떻게 되냐면 잘자 이런 뜻이 가장 강해요 그래서 막 텍스팅으로도 대화를 하다가 뭐 마무리를 할때 잘자하고 완안 하고 마무리하는 경우가 있고요 자 그리고 만났다가 헤어질 때 만났다가 헤어질 때 우리가 헤어지는 인사 배웠었잖아요. 빠이빠이 이거 배웠었잖아요. 그거랑 같이 써요. 빠이빠이 하고 늦은 저녁에 헤어질 때는 빠이빠이, 와안, 와안, 빠이빠이, 와안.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어떤 건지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서 그러니까 잘 자라는 의미가 조금 더 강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 이거 한번 쭉 발음을 해보시고 넘어가 보실게요. 자, 자, 안. 자, 안. 좀더 빠르게, 자, 안, 자, 안, 자, 안, 자, 안, 네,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 우, 안, 우, 안, 우, 안, 우, 안, 네, 마지막, 완, 안, 완, 안, 좀더 빠르게, 완, 안, 완, 안, 완, 안, 완, 안, 네, 여러분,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 다음 장으로 바로 넘어가 보실게요. 네, 여러분, 마지막 장에 오셨습니다. 또 다른 인사말인데요. 왜 이렇게 대만은 인사말이 많은지. 어, 사실 요거는 인사말이라기보다는요, 조금 표현에 가깝죠. 아니면 인사보다 더, 훨씬 더 자주 쓸수 있는 표현들이기 때문에, 우리 한번 배워봅시다. 자, 요거는요, 여러분, 그림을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표현들일까요? 얘는 약간 미안해하는 것 같죠? 그리고 얘는 어, 감동. 그러니까 이러고 있는 거 보니까 좀 감사하는 것 같죠? 그래서 어, 우리 감사 사과의 표현입니다. 사과 감사 이렇게 적어주시면 될것 같고요. 자, 일단 사과 표현부터 배워볼게요, 여러분. 어, 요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두 가지의 차이점은 뭐냐면요, 여러분. 얘는요, 이긴거 있죠? 이긴 거는요, 조금 잘못한 때 쓰는 거고요. <laughs> 얘는 말이 잘못했을 때 쓰는 겁니다. 에 뭔가 이상하시죠? 자, 이거는요, 예를 들어서 이런 상황인 거예요. 길 가다가 어깨를 부딪혔다. 그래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이러고, 빨리 지나갈 때, 성급히 지나갈 때. 아니면은, 뭐, 내가 실수로 뭔가 딴 사람 툭 쳤다. 뭐 이럴 때 쓰는 말이고요. 자, 이두 번째 거는요, 뭐냐면은 진짜 내가 대역죄를 저질러 가지고 진심을 담아서 사과할 때 아니면 정말 무릎을 꿇고 사죄를 할때막 그럴 때나 쓰는 단어입니다. 자, 얘는요, 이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쭉 읽어볼게요. 부, 하, 오, 이, 자 si니까요 여러분 쓰라고 읽어주셔야 됩니다 얘는 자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 부하이스 한번 더 부하이스 다시 한번 더 부하이스 좀더 빠르게 해 볼까요 부하이스 부하이스 더 빠르게 부하이스 부하이스 부이스네 <laughs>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Nice. 유 톤으로 말해요. 유 톤으로 가장 많이 말합니다. 자, 그래서 조금 미안할 때 쓰는 표현이다. 자, 두 번째 한번 볼게요. 두 번째는요, 여러분 이거 어떻게 읽냐면 이거 어떻게 읽을까요, 여러분? 어, 우이 이거 나왔네요. 오에이라고 읽는다 그랬죠? 또에. 그다음에 얘는 성조가 없습니다. 무. 치 또에이부치, 또에부치 여러분, 우리 앞에서 발음 연습을 조금 하고 오니까 읽는 게 약간 조금 더 수월하시죠? 자, 이 또에이부치가 바로 많이 잘못했을 때 쓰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사실 대만이나 중국이나요, 또에부치는 잘 쓰지 않아요. 왜냐하면 은이 그분들은 좀 체면을 중시하시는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이 말을 하면은 내가 너무 잘못한 사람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 말씀까지는 잘 하지 않습니다. 이 말씀을 들으셨다면 여러분들이 정말 그 사람한테 어, 아낌을 받고 있는 대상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그분이 정말 잘못했던지. 자 그렇고요, 여러분. 어, 우리가 보통 어쨌든 미안하다라는 말을 들으면은 우리는 뭐 괜찮지 않더라도 어떻게 이야기를 하죠? 보통은 아, 아니야, 괜찮아. 이렇게 얘기를 하시죠. 자, 그 표현을 딱 배워볼 거예요. 아니야, 괜찮아. 이런 표현은 우리 대만에서 어떻게 얘기를 하느냐. 자, 읽어보실게요. 자, 여러분 이거는 두 개가 단어가 똑같죠. 그래서 이거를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 자, 한번 읽어볼까요? 메이 권설음이네요시 메이 시 메이 시 메이 시 네. 두 번씩. 메스 메스. 여러분 이거 손살을 치면서 같이 해 주셔야 돼요. 메스 메스. 메스 메스. 메스 메스. 메스 메스. 네. <laughs> 아니야. 괜찮아. 이렇게 하시면서 좀 이런 이 손동작이랑 같이 하면 약간 습관이 같이 들어 줄수 있어요, 여러분. 메스 메스. 메스 메스. 네. 요렇게 해 주시면 되고요. 자, 요거랑 똑같은 뜻. 이거는 이제 뭐 이두 가지는 경중이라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두 가지 중에 그냥 마음에 드시는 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얘는요. 이렇게 읽어주시면 돼요. 매 关시. 매 关시. 해서 매 关시. 이关시 매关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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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关시. 네, 요렇게 반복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 그, 메스 있잖아요. 요거, 그 중국어 발음으로 배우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메샤 이라고 배우신 분들 계실 거예요. 메샤 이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대만에서. 메샤 이라고 하시면은, 그, 뭔가 나쁜 건 아닌데요. 조금 대만 분들이 좀 웃기게 생각해요. 그래서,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제 우리 메스메스를 써주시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실게요, 여러분. 감사 표현이에요. 요거는 여러분 너무 유명하니까 다들 아실 것 같아요. 자, 그래도 병음을 한번 써서 이거에 따라서 읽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읽어볼까요, 이거? 똑같은 글자지만 얘는 성조가 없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谢谢，谢谢，谢谢.좀더 빠르게 여러분.谢谢，谢谢，谢谢. 자, 그래서 요거에 대한 반응이또 있어요. 아, 너무 고마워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우리가 또 상대편에서 이렇게 얘기할수 있잖아요. 아이 뭘? 아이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할수 있잖아요. 그 표현을 또딱 배워볼 거예요, 여러분. 자, 요것도 뭔가 반복되죠. 그래서 요것도 두번 연속이어서 말씀해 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얘를 두 번. 자, 여러분 이거 어떻게 읽을까요? 부, 후, 우이, 우에 아니, 우이 아니고 우웨이였죠. 무, 호에, 모, 자, 한번더 읽어볼까요? 무 호에, 모, 좀더 빠르게, 무 호에, 모, 좀더 빠르게 뭐해 뭐해? 뭐해 뭐해? 뭐해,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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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자그 다음에 마지막 거 얘네들도 이제 마찬가지로 경중은 없습니다. 둘 중에 마음에 드시는 거를 사용하시면 괜찮습니다. 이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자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부크치 -어 한번더 부크치 -어 조금 더 빠르게. 부커치, 부커치, 부커치. 대만 분들은 특히 여성분들은요, 좀 애교 있게 말하시는 그런 경향이 있어서요. 얘를요, 어떻게 발음하시냐면은, 부카치부카치 이렇게 발음하시거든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카치부카치부카치 이렇게. 자, 여기에서도요, 우리 중국어 발음 배우셨던 분들 중에, 이 표현 쓰면 안 되나요? 물어보시는 분들 계세요. 무용시에라는 표현이 있거든요. 무용시에. 무용시에, 이거는요, 여러분, 완전히 대륙스러운 표현입니다. 이것도 이제 대만에서 쓰시면 조금 웃기게 생각할 수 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배우셨던 분들은 이 대만 중국어를 배우시면서 조금 잊어주시고 무용시 쓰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아시겠죠? 자, 그래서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우리 마무리를 하실 건데요. 그 전에 여기 이 별표자들 있죠, 여러분? 이 별표자들을 한번 좀 보시겠어요? 여기 이제 제가 별표자를 다 표시를 해 놨는데 보면은 이렇게 생긴 글자들의 이 별표자가 다 있잖아요. 이게 여러분들 발음이랑 좀 대조해서 보시면요. 글자는 똑같은데 발음이 성조가 다 다르거든요. 그렇죠? 여기는 사성, 여기는 경성이고 여기는 이성이에요. 자, 제가 발음에 대한 규칙이 있으면은 그것들은 이제 계속해서 조금 필요할 때마다 설명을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잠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뿌라는 건요. 얘가 아닐 불자예요. 그래서 뿌라고 읽는데 원래 사성입니다. 원래 사성이거든요. 근데 얘네가요. 이 뒤에 또 사성인 글자를 만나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얘가 이성으로 변해요. 이성. 이성 변신. 자성을 만나면 뿌가 이성으로 변한다 네 요런 규칙이 있고요 그리고 얘가 경성으로 변할 때도 있어요 경성이라는 건 이제 성조가 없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경성으로 변할 때도 있는데 그런 어떤 문법적인 지식과 함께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거는 나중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어쨌든 경성이 될 때도 있고 이성이 될 때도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 한번 마지막으로 쭉 읽어보시고 마무리 하실게요 뽀아이스 뭐 뽀아이스 뭐 띠부치 네, 여러분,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든 인사말 그리고 표현들을 마무리해 보셨고요. 우리는 다음번에 또더 재미있는 강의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